안녕하세요, 게임꾸러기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 발매 혹은 유통됐었던 8비트 게임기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영상의 내용은 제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실기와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접했던 게임들을 보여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할 생각이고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특정 게임기나 게임에 대한 의견을 주시면 제가 그것과 관련해서 가지를 치는 식으로 또 다른 내용을 이어가 볼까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댓글로 어떤 분께서 저는 대우 X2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 또 다른 분도 저도 X2에 대한 추억이 있어요. 그러면서 어쩌고저쩌고 막 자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런 글에 이제 추천이 막 한 10개씩 달려있다. 그러면은 제가 아, 그래, 사람들이 X2에 관심이 많구나 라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X2에 대한 자료를 준비해서 나중에 X2에 대한 관련 영상을 만들겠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준비한 영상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생에서 처음으로 접했던 게임기는 대우전자 아이큐 시리즈였던 것 같아요. 접했던 시기가 저의 국민학교 입학 전후였던 88년 내지 89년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그냥 친구네 가서 심심하면 시간 때우기 정도로 했던 게임기라서 딱히 추억이 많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플레이했던 기종이 아이큐 1000이었는지 2000이었는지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나는 건 게임팩이 아닌 디스크 드라이브에 디스켓을 넣어서 게임을 했다는 것과 제목을 알 수 없는 슈팅 게임 하나, 그리고 야구 게임 하나, 이렇게 친구랑 주구장창 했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그 주구장창 플레이했던 게임들의 특징은 슈팅은 종스크롤 방식이었고 야구 게임은 게임 음악에서 응원가 같은 거 있잖아요. 삑삑 삑삑삑 이런 거, 네, 이런 게 흘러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 나름대로 그 게임들을 찾아보겠다고 MSX 관련 많은 게임들을 찾아봤는데 슈팅은 자낙, 야구는 페넌트레이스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접했던 게임기는 바로 대우전자 빨간 팬티 오각형 재믹스 V입니다. 국민학교 이제 들어가고 나서 1학년, 2학년 이럴 때 만나게 된 친구 중 한 명이 자기네 집에 가서 이제 게임하자고 해서 봤던 게 처음이었었던 것 같고, 그때 접했던 게임이 요술나무였어요. 요술나무 처음 접했을 때 재미없었습니다. 네. 왜냐면 저는 이미 그때 오락실 다니면서 막 그린베레, 더블 드래곤, 카발, 라이덴 막 이런 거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앞에 아이큐 시리즈도 그렇고 재믹스도 그렇고 그 당시 한 9살이었던 제 눈에는 그래픽적으로 눈에 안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아이큐 시리즈를 가지고 있던 민석이네 집에서 새로운 게임기를 보게 됩니다. 바로 일본판 메가드라이브였습니다. 메가드라이브가 16비트 게임기라서 이 영상에서는 빠지는 게 맞는데 제가 실제로 접한 순서가 이렇다 보니까 번외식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메가드라이브가 89년도에 발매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한 90년도, 91년도쯤에는 한국에서 접했던 것 같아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사실 이 메가드라이브는 민석이네 형 거였습니다. 민석이와 제가 대충 국민학교 3학년, 나이로 따지면 한 10살 이럴 때 민석이네 형은 이미 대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걸 만져볼 수 있었던 거죠.
그때 했던 게임이 문어커, 북두의 권, 타수진이었습니다. 그때 그 게임들을 하면서 느꼈던 제 소감을 말해보자면 그냥 뭐 별로였습니다. 게임들 분위기도 전체적으로 칙칙하고 되게 재밌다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그 시절 오락실에서 가동되던 게임이 파이널 파이트였습니다. 오락실에서 와리가리 하다가 메가드라이브로 북두의 권 하면은 솜주먹으로 적을 때리는 <laughs> 느낌이랄까? 타격감부터 달랐고 재미가 비교할 상대가 아니었죠. 그래서 메가드라이브 초창기 게임들은 사실 제 눈에 들어오는 수준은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대구에 사는 사촌형이 군대를 가게 되면서 형이 가지고 있는 게임기를 저한테 보내주게 됩니다. 그게 바로 대우전자 재믹스 슈퍼 V였죠. 그 당시 기분은 정말 최고였습니다. 저도 처음으로 게임기가 생긴 거니까요. 그때 게임기와 같이 받은 팩들이 10개 정도는 됐던 것 같은데 뭐 정확하게 내 기억은 나진 않지만 대충 뭐 혼두라, 적성서, 마피, 볼가드, 폭탄인간 뭐 이 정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믹스가 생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재믹스를 가진 친구들도 알게 됐고, 그 친구를 통해서 했던 게임들이 아기공룡 둘리, 몽대륙, 더블 드래곤, 바리스, 마법사 위즈 뭐 이 정도를 더 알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가서는 재믹스에도 핫팩이 나오게 됩니다. 그게 바로 30합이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기 대방동 태양의 집이라고 거기서 한 4만원 정도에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핫팩에서 했던 게 뭐 요술나무, 문패트롤, 남극탐험, 뭐 서커스, 양배추 인형, 빵공장, 쿵후, 마성전설, 올림픽, 모험도 뭐 이런 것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기억나는 거 뭐 슈퍼보이라든가 알파로이드, 덱스터 이런 것들도 기억이 납니다. 재믹스를 그렇게 뭐 열심히 하다가 제가 5학년이 되는 시점 1991년에 원진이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고, 원진이네 집에서 일본판 정품 닌텐도 패밀리 컴퓨터를 보게 됩니다. 원진이 같은 경우는 일본의 외삼촌이 살고 계셨고 주기적으로 게임팩을 보내주셨던 것 같아요. 그때 플레이했던 게임팩들 중에 생각나는 걸 제가 최대한 모아봤는데요. 슈퍼마리오 3, 슈퍼 혼드라, SD 히어로 총결전, 그리고 나머지 게임은 국내에서 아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 드래곤 유니트, 파이팅 로드, 홀리다이버, 지저스 이런 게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원진이도 형이 있었어요. 그래서 원진이네 형이 친구들한테 팩을 빌려오고 했었는데 그때 했던 게 캡틴 츠바사, 서유기 월드, 닌자 고양이, 열혈피구, YY 월드 2, 52 핫팩 이런 것들이 기억납니다. 패밀리가 뭐랄까 정말 재밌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재믹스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부모님을 조르게 됩니다. 패밀리 사달라고. <laughs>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서 시험 잘 보면 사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고, 저는 시험을 잘 봅니다. 그리고 다음 게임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시험을 잘 보고 나서 아버지한테 45,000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학교 앞 문방구에서 대만제 패밀리 게임기를 사게 되죠. 자, 1990년대 초 이 시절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때부터 우리나라에 일본판 패미컴을 복제한 수많은 패밀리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한국에서 만든 게임기도 있고 대만에서 수입된 게임기도 있었어요.
자, 이 자료는 제가 항상 써먹는 거죠. 게임월드 1992년 1월 호에 게재된 자료를 보면 대만산 패밀리와 국내산 짝퉁 패밀리 합계가 전체 콘솔 시장의 70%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엄청 큰 거죠. 이거를 좀 쉽게 표현하자면 게임하는 친구가 10명인 겁니다. 10명이라고 치면은 7명은 패밀리 가지고 있는 거고 2명은 뭐 겜보이나 재믹스, 그다음 1명은 뭐 슈퍼 겜보이 정도 가지고 있었겠죠. 실제로 제가 6학년이 됐을 때 주위에 패밀리 가진 친구들이 많아지는 걸 느낄 수 있었고 그 덕분에 친구들과 팩을 교환하면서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더불어 저도 이때쯤 돼서는 용돈을 모아서 이제 게임을 사거나 교환하게 됐죠. 저한테 추억이 서려있는 좋아했던 게임 몇 개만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제가 최초로 구매했던 패밀리 팩이 메가게임 4팩이었습니다. 현재는 그 똑같은 팩을 구할 수 없어서 이런 식으로 제가 맞춰봤습니다. 들어있는 게임은 재키찬, 펭귄 불어, 그다음 소마녀 도로피, 더블 드래곤 3였었습니다. 특히 더블 드래곤 3가 select 버튼이랑 주먹 버튼을 막 연속으로 누르면은 스테이지가 넘어가는 묘수가 있었던 게 제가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드래곤볼 3와 드래곤볼 Z1이 같이 들어있는 핫팩, 원진이네 형이 빌려왔었는데 정작 원진이 형이 못 깨고 제가 클리어를 했었죠. 저에게 그 일본 RPG의 맛을 알려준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열혈 시리즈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열혈 신기록. 이 게임이 신기한 게 다른 게임들은 다 막 30도 안 되는 프레임에 막 깜빡깜빡 돼갖고 눈이 아픈데 열혈 신기록만 유일하게 거의 60프레임으로 알고 있어요. 실제 보시면 진짜 움직임이 부드럽습니다. 게임도 재밌고요. 그리고 그 당시 열혈 시리즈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연도별로 열혈 핫팩이 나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6학년 때 반장인 지훈이가 자기 집에 슈퍼마리오 3는 아이템도 막 계속 골라서 할 수 있다고 그래갖고 따라가 봤는데 아 진짜 아이템이 막 나오는 거예요. 해킹판이었던 거죠. 그것도 추억이죠. 자, 그러다가 원진이네 어머님이 어디 가셨다가 용산에 들리셔서 패밀리용 뭐 최신 팩을 하나 사오셨습니다. 그 팩이 바로 드래곤볼 Z2였습니다. 저는 정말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왜냐면은 우리 동네 게임 가게에는 없었던 게임이거든요. 저는 정말 그 드래곤볼 Z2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생각하면 미친 건데 원진이한테 원진아 나 오늘 이 게임 빌려달라고 말을 합니다. <laughs> 미친 거죠. 근데 원진이가 빌려줍니다. 빌려줬던 이유가 일단 뭐 첫 번째는 너무 친한 친구였었고, 두 번째는 그 전에 이제 드래곤볼 Z1이 있었잖아요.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원진이 형이 빌려왔었는데 그게 막 일본어가 많다 보니까 원진이가 게임을 클리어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Z2가 나왔을 때도 원진이는 이제 그 드래곤볼 Z의 맛을 모르는 거지. 그래서 아마 빌려주지 않았었나 생각이 듭니다. 정말 딱 하루하고 클리어하고 갖다 줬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거, 이 드래곤볼 Z2는 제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첫 번째, 저는 평소에 게임 잡지 살 돈 있으면 게임을 한번 더 바꾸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드래곤볼 Z2가 그것을 깨버렸죠. 최신 게임이 나왔는데도 정보를 얻지 못하니까 게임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는 거잖아요. 이만큼 답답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후로 게임월드나 게임챔프를 꼭 사게 됐죠. 그리고 두 번째, 용산에서 드래곤볼 Z2를 사오셨다는 원진의 어머니 말을 기억하면서 저는 용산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고 <laughs> 마음을 먹게 됩니다. 정말 큰 마음을 먹고 어느 날 용산을 밟게 됩니다. 용산에 도착한 저는 정확하게 세어보진 않았지만 대충 100개도 넘는 게임샵이 모여있는 광경을 보게 됐고, 동네에서 구경도 할 수 없었던 잡지에만 나오던 슈퍼 패미컴과 스트리트 파이터가 가게마다 틀어져 있는 거를 보고 정말 제가 상상했던 그 이상의 모습에 입이 딱 벌어지게 됩니다. 그 후 저는 용산 죽돌이가 되게 되죠. 참고로 이때 이제 용산에 가면은 패밀리 기준 최신 게임팩 같은 거 18,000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동네는 게임도 늦게 나오거니와 막 25,000원, 30,000원 이러고 인기 있는 팩은 막 빨리 나가버려서 구할 수 없고 막 이랬었죠. 용산 정말 그때 저한테 최고였습니다. 지금 나머지 했던 게임들은 시간 관계상 설명 없이 제가 팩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뭐 그 당시 게임 하셨던 분들은 표지만 보셔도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패밀리가 비록 복사였지만 워낙 다양한 게임들이 발매돼서 재미난 게임들도 많았고, 복사다 보니 상대적으로 가격도 싼 편이라 주위에 게임기 가진 친구들도 많았고, 그래서 뭐 팩 빌리기도 좋았고 이래저래 저는 최고의 8비트는 패밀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제 게임보이 얘기가 없는데 제가 사실 게임보이에 대한 추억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팩 2개밖에 없었고 그게 전부인지라 뭐 할 말도 없고, 나중에 16비트 얘기 나올 때 뭐 살짝 언급을 하거나 게임보이의 모든 것 2편이 나오면은 그쪽에서 얘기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